박나래 논란 일파만파, 전현무 이장우 팜유트립 제작 무산. 뭐 당연한 거를 뭔 고민을 한 것 같이 기사를 썼지 이건. MBC 깊은 고민 끝에 팜유트립 제작 않기로. 고민할 게 없습니다, 이거는. 예. 이러한 결정에는 박나래 논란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. 팜유트립은 나 혼자 산다에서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보였던 전현무, 박나래, 이장우를 주축으로 식도락 여행이 컨셉트다. 이장우가 결혼 발표와 함께 나 혼자 산다를 하차했으나 나 혼자 산다의 스핀오프 격인 팜유트립으로 뭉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관심이 모인 바 있다. 그러나 박나래 논란이 일파만파로 커지자 제작 자체가 불투명해진 상황이다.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 흑백요리사를 사람들이 안 볼 순 없고 또 보긴 봐야 되고 뭐 그런 거죠. 지금 백종원 논란 때문에 사람들은. 댓글 보겠습니다. 그만 좀 우려 먹어라. 매번 같은 인물의 같은 컨셉 지겹다. 다른 것 좀 해라. 뭐 이런 댓글이 가장 제일 위에 떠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